뭐라고요? 춤 보고 싶다고?
아니 300은
이리 와봐요. 언제든지.
춤 한 번만 더 추면은 님의 이뚝이 날아갈 거예요.
당돌한 초등학생 오늘 가보자. 당돌한 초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몇 살이에요?
초딩이요.
나돈데.
초딩인데 목소리가 초딩 같지가 않은데요?
뭐 같은데요?
중딩이요.
그런 말 많이 들어요.
6학년이에요?
나 6학년이에요. 키가 커가지고. 저기 말고 딴 데 갈래?
No.
왜?
그럼 텐목.
좋아, 가자. 지금 내려. 몇 학년이에요?
<laughs> 지금 목소리가.
형이라고 부르세요. 사이좋게 게임합시다.
에, 형?
불러보세요, 어서.
했잖아요.
귀여워.
제가 원래 좀 귀여워요.
그런 것 같아요. 줄 거 있으니까 일로 와봐요. 동생.
님이 오면 안 돼요?
갈게요. 사랑하는 동생을 위해서라면.
님 초딩 아니죠?
왜요? 중학생인데 사실.
그럴 줄 알았어요.
<laughs> 조금 긴장했는데 그럴 줄 알았대.
아무튼 와봐요. 귀여운 동생. 보여줄 거 있어요. 자, 멈춰봐.
뭐요?
멈춰봐.
<laughs> 머리 한 대 쏘고 싶게 생겼다.
갑시다. 따라오세요. 저 오더할게요. 오더가 뭔지 알아요?
지휘?
훌륭해요. 잘 배웠네. 담임쌤 성함 뭐예요?
에?
담임쌤 성함 뭐예요?
아, 그걸 굳이 말해줘야 돼요?
그럼 됐어요. 저 배율 좀. 배율 주세요. 춤춰줄게. 아, 감사합니다.
M4 주면 사배드림.
아, 멈춰봐요. 멈춰봐. 봐봐요. 안 보고 어디 가요?
못 볼 거 본 거 같은데 방금.
피타고라스 알아요?
피타고라스요?
예.
그거 님 아님?
초딩 맞네.
죄송해요.
그 혹시 그거 알아요? 수학 도둑 만화책.
뭐요?
수학 도둑.
도둑은 나쁜 거예요.
그 말이 맞다. 뭐라고요? 춤 보고 싶다고?
아니, 300은
이리 와봐요. 언제든지.
침 한 번만 더 치면은 님의 이뚝이 날아갈 거예요.
<laughs> 그렇게 심한 말을.
야, 애기가 말을 잘한다.
어디에요, 사운드?
사운드 E 방향. 파라다이스. 가볼까요? 동생이 별명 뭐예요? 뭐라고 부르면 돼?
니 마음대로.
귀염둥이라 해도 돼요? 브롤스타즈예요?
에,
잘해요?
에,
모바일 배그는요?
여.
잘해요?
그럭저럭?
저랑 친추할래요?
저는 안 하거든요.
몰라요.
<laughs> 싫으면 싫다고 해.
결정하기 귀찮아요.
알았습니다. 저기 있네.
이.
와!
왜 막 쏘고 그래요?
95방향에 거의 다 잡았는데 저 녀석이 무빙이 좋아가지고 까비.
님 에임이 안 좋은 건 아니죠?
조용히 하세요. 저 프로 준비 중입니다.
중학생이 프로래. 골드가 프로 지망.
살려주세요. 귀염둥이. 귀염둥이 살려주세요.
M4를 내놓으면 살려주겠다.
살려주세요. 잼민이가 뭔지 알아요?
아니, 저 죽을걸.
똑똑하네.
역시 요즘.
그 다음에 저기 안 보이는 것 같죠?
볼 거 없어요. 바로 밑에 있네. 님 던진 거예요. 아, 세상에.
아니, 왜 막아요? 아니.
뭐야? 또 봐요, 친구.